타란툴라말벌 타란툴라 말벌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미국 말벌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침을 가지고 있는데, 한 저널에서는 쏘인 사람은 더 이상의 부상을 피하기 위해 누워서 소리 지르세요라고 충고한다. 치누크 CH-사십칠 치누크는 크고 수송용임에도 불구하고 미 육군에서 가장 빠른 헬리콥터다. 토니스타크인피니티건틀릿 만화에서 토니 스타크는 여섯 개의 인피니티 스톤을 전부 모았고 인피니티 건틀릿을 사용한 최초의 인간이 된다. 머틀리브루 천구백구십칠 년 머틀리 크루는 머틀리 브루라는 소다를 출시했는데 오줌을 파랗게 만들어 준다고 선전하였다. 타잔의 외침 타잔의 외침은 상표 등록되었다. 마이크로소프트특허 마이크로소프트는 키넥트가 방안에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세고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을 경우 재생을 중지시켜버리는 기능을 특허 출원했다. 슬랙스는 위법 천구백삼십팔 년 주거침입을 목격한 로스 엔젤레스의 어느 유치원 교사는 오 일간 구치소에 넣어졌다. 증언하러 법정에 불려온 날 슬랙스를 입고 있었기 때문이다. 트레비 분수 매년 관광객들은 로마 트레비 분수에 대략 백십만 유로를 던진다. 모스크바의 개 모스크바의 어느 길거리 개가 낮 동안에는 음식을 구하러 교외에서 기차를 타고 도시까지 가는 걸 배웠다. 그리고 밤에는 잠자기 위해 더 편안한 교외로 돌아온다. 비둘기 사냥 살아있는 비둘기 사냥이 펜실베니아 벅스 카운티에서 횡행했다. 당국은 동물학대 방지법을 거절했고 지역 동물인권 그룹은 눈감았다. 방광암 치료 방광암 치료에 있어 덜 알려진 방법이 있다. 그것은 결핵 박테리아를 요도에 넣는 것이다. 이후 면역 반응이 암세포를 파괴하게 된다. 이 치료는 화학요법보다 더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다. 알렉세이 스타카노프는 석탄 광부였는데 하루 만에 이백이십칠 톤의 석탄을 캤다고 보고되었다. 그리고 노동영웅이 되어 선동선전에 동원되었다. 스티글스 이 차 세계대전 군입대 때문에 많은 수의 선수를 잃은 피츠버그 스틸러스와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한 시즌 동안 팀을 합쳤다. 비공식적인 이름 아래서 활동했는데 피츠버그 필라델피아 스티글스다. 블랙볼트 블랙볼트는 너무 빠른 속도로 달려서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 그는 심지어 퀵실버도 쉽게 따라잡는다. 스타트렉 워프 드라이브 나사는 현재 우주비행사가 알파 센타우리까지 이 주 만에 도달하게 해주는 스타트렉 스타일의 워프 드라이브를 연구하고 있다. 마틴 루터킹 플레이보이 마틴 루터킹 주니어가 했던 가장 긴 인터뷰는 플레이보이와의 인터뷰였다. 후문의 허버트 브라운의 아내는 남편에게 알프레드 스탁이 쓴 붕소와 실리콘의 수산화물이란 책을 졸업 선물로 주었다. 이 책은 시카고 대학 서점에서 가장 싼 책이어서 선택되었다. 허버트 브라운은 후에 붕소 연구로 노벨 화학상을 받게 된다. 인간인가 바나나인가 인간과 바나나는 디엔에이가 오십 퍼센트 같다. 넵튠의 아들 해군 선원이 적도를 처음으로 지나게 되면 Crossing the Line 기념식이 열린다. 선원들은 쉘백 넵튠의 아들이란 타이틀을 받는다. 또한 증명서도 받는데 데이비 존스와 넵튠이 서명한 것이다. 바나나 케찹 필리핀에서는 바나나 케첩이 있었다. 이 차 세계대전 동안 토마토가 부족해서 케첩을 본딴 대체물을 바나나를 이용해 만들었다. Mashed 바나나, 설탕, 식초, 양념으로 이뤄졌다. 코끼리 물 감지 코끼리의 물 냄새에 맡는 능력은 탁월해서 십이 마일 떨어진 곳에 있는 물도 감지할 수 있다. 탈북자 한국 전쟁 동안 북한을 탈출하는 시민들을 공격하라는 명령이 미군 부대에 전달되어 적어도 백육십삼 명의 망명자들이 죽임을 당했다.
루이 십사 세 일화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가 천문학자가 좀 더 정교한 방법을 사용해서 새롭게 만든 영토 지도를 받아보게 되었을 때 그는 프랑스의 영토가 약 이십 퍼센트 줄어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 그는 다음과 같이 외쳤다고 전해진다. 내가 적에게 잃은 것보다 더 많은 영토를 천문학자에게 잃었다. 알짜자리 휴머노이드 로봇 다락 발명가 알짜자리는 몇몇 휴머노이드 로봇을 천이백 년대에 발명했다. 음료를 서빙하는 웨이트리스, 자동으로 손 닦아주는 로봇, 프로그램을 입력할 수 있는 음악연주 로봇 밴드. 숙취 없는 맥주. 오스트레일리아 과학자들은 숙취 없는 맥주를 만들었다. 투시롤 엔에프엘 역사상 가장 빠른 남자 중에 하나인 데럴 그린은 게임 전에 양말 안에 투시롤을 넣곤 했다. 그것이 그를 빠르게 뛰게 만들어준다고 말했다. 비행기 뒷좌석이 안전해. 뒷좌석에 앉으면 비행기 충돌 사고 시 살아남을 확률이 더 높다. 꼬리 부분의 승객들은 앞열의 승객보다 사십 퍼센트 더 살아남은 것으로 조사되었다. 디즈니 문연날 디즈니의 오프닝 데이는 월트 디즈니에 의하면 블랙 선데이였다. 라이드는 망가졌고 갓 만든 아스팔트는 여성의 신발을 붙잡았고 배관공들의 파업은 그로 하여금 화장실을 고칠지 분수대를 고칠지를 결정하게 만들었고 레스토랑은 음식이 동났으며 그 밖에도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다. 말타의 폭탄. 이 차 세계대전 동안에 세 개의 폭탄이 말타에 있는 어느 교회에 떨어졌다. 두 개는 건물에 닿자마자 비껴 떨어졌는데 마지막 하나는 지붕을 뚫고 삼백 명이 모인 곳 위로 떨어졌다. 하지만 폭발되진 않았다. 재밌는 세계기록 한쌍의 족제비를 바지 안에 넣고 참기 세계기록은 다섯 시간 삼십 분이다. 알츠하이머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에 균이 발견된다. 하지만 균이 원인인지 결과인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 소니 플로피 디스크. 소니는 삼, 오 인치 플로피 디스크를 천이백만 장 팔았다. 이천구 년에 항균성 속옷. 영국군은 한 번에 삼 개월까지 입을 수 있는 항균성 속옷을 내놓았다. 호랑이 가죽. 호랑이의 스트라이프는 마치 지문 같아서 어떤 호랑이도 완전히 같은 패턴의 스트라이프를 갖지 못한다. 함께 우주로. 소련과 미국은 원래 냉전시대에 우주에 함께 나가는 계획을 갖고 있었다. 소련은 거의 받아들였는데 케네디가 암살되자 소련은 부통령인 존슨을 믿을 수 없었고 그래서 계획은 중단되었다. 올랜도 디즈니랜드. 올랜도의 디즈니랜드는 도시 그 자체다. 두 카운티 사이에 있다. 디즈니는 플로리다 주의회에 청원해 회사가 자신들의 땅을 운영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다. 이는 본질적으로 디즈니월드를 독립된 도시로 만드는 것이었다. 양털 세계기록. 크리스라는 양이 있었는데 수년간 털깎이를 피했다. 양털이 너무 많아 더 이상 걸을 수 없게 되었고 다섯 명의 양털 깎는 사람이 달라붙어 사십이 분간 팔십구 파운드의 양모를 제거했다. 이는 비공식 세계기록이다. 텍사스 휴스턴. 텍사스의 휴스턴은 미국 내에서 지역법이 없는 유일한 대도시다. 그린랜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덴마크는 그린랜드를 일억 달러에 사겠다는 미국의 제안을 거절했다. 네일의 치킨 콘테스트. 현재 우리가 먹는 치킨의 대부분은 천구백사십팔 년 있었던 네일의 치킨 콘테스트 우승자로부터 나온 것이다. 그 유전자는 전세계적으로 가금농장에서 오 위를 차지하고 있다. 케이트 윈슬릿 오스카. 이천오 년 케이트 윈슬릿은 농담조로 말했다. 홀로코스트 영화에서 연기하는 것은 오스카상을 담보해준다고. 사 년 후 그녀는 처음이자 유일한 오스카상을 더 리더에서의 연기로 받았다. 가성비. 천육백사십삼 년 영국의 어느 성이 수백 명의 군대에 공격받고 있었다. 성은 다섯 명이 방어하고 있었으며 그중 둘이 죽었다. 반면 공격자는 적어도 백 명 넘는 사상자가 있었다.
발토 발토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유명한 개다. 앵커리지에서 놈까지 항도혈청을 배달해서 셀 수 없이 많은 생명을 구했다. 현재는 박제되어 클리브랜드의 자연사 박물관에 있다. 칠레 감자. 현재 경작되는 감자의 구십구 퍼센트는 칠레로부터 나온 것이다. 산재물 오 세 아이가 칠레 지진 때 산재물이 되었다. 두 명의 피고인은 이 년 후 풀려났는데 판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그들은 자유의지 없이 저항할 수 없는 전통의 자연적인 힘에 의해 그 일을 한 것이다.